하나님 말씀 역대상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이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베냐민과 유다 자손 중에서 요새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오매.
다윗이 다가서자 그들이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를 위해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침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함께 읽습니다. 그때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아멘. 예, 역대상 십일 장부터 본격적으로 다윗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십이 장으로 가면 다윗이 가장 힘든 시기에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도우셨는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수많은 동역자를 다윗의 곁에 붙여주시고 또 보내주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에게 가장 먼저 온 도움을 주러 온 사람들이 누구냐면요, 다윗의 가장 큰 호적수인 사울과 같은 일족에 속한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십이 장 일 절 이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로 말미암아 시글락에 숨어, 숨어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 중에 든 자가 있었으니 그들은 활을 가지며 좌우 손을 놀려 물매도 던지며 화살도 쏘는 자요 베냐민 지파 사울의 동족인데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가장 큰 정적이 이 다윗에게 가장 큰 힘을 실어 주었습니다. 그들은 활을 쏠 줄 알고 좌우손을 놀려서 물맷돌도 잘 던지는 용사 중에 용사입니다. 당시에 사울이 왕이었지만 그 왕의 모습에 실망을 하고는 다윗에게로 나아갔던 것이죠. 또 반대도 있습니다. 다윗과 같은 유다지파 사람에게, 사람에게서도 도움을 주러 온 손길이 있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다윗의 태도가 너무 이상합니다. 정적인 베냐민 지파에서 사람들이 자신을 도와주러 왔을 때는 그냥 아무런 군말 없이 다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데, 이 유다에서 온 이 동족, 정말로 자기 일족과 같은 그 동포들이 왔을 때는 먼저 의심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이죠. 십칠 절 말씀 우리가 읽었습니다. 다윗이 나가서 맞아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평화로이 와서, 내게 와서 나를 돕고자 하면 내 마음이 너희 마음과 하나가 되려니와 만일 너희가 나를 속여 내 대적에게 넘기고자 하면 내 손에 불의함이 없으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감찰하시고 책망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매. 말을 해야 될 대상이 반대로 바뀌어 있는 것 같아 보입니다. 동족은 의심하고 정적은 아무런 의심 없이 받아들이고, 그런데 그렇게 다윗이 태도를 보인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이유냐면요, 하나님께서 이 답, 다윗이 맞이하는 동족으로, 아, 다윗 자기의 동역자로 맞이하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이야기를 해주시죠. 십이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를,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이르되 다윗이여 우리가 당신에게 속하겠고 이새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함께 있으리니 원하건대 평안하소서. 당신도 평안하고 당신을 돕는 자에게도 평안이 있을지니 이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도우심이니이다 한지라. 다윗이 그들을 받아들여 군대 지휘관을 삼았더라. 사람을 보고 자신을 쫓아온다면 이것은 큰 문제가 있습니다. 정적이 자신을 향해서 쫓아온다는 것이 쉽게 볼 때는 의심의 여지가 너무나도 많지만 얼마나 크게 실망을 했으면 나를 도우러 올까 손쉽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이유가 됩니다. 반대로 동포에 대해서 그들이 나에게 서슴없이 다가온다. 예, 안심되고 평안하죠. 그런데 오히려 반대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 동포들이 속임을 당하고 미혹을 당해서 자신을 적에게 얼마든지 내어주기 쉬운 환경 속에 놓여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답을 주십니다. 지금 이 모든 용사들, 다윗을 돕기 위해서 열두 지파 곳곳에서 용사들이 쫓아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내셨음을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고 계시죠. 성령이 삼십 명의 우두머리 아마새를 감싸시니, 하나님이 다윗에게 도움의 손길을 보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용사들 한 마음입니다. 한결같은 마음입니다. 하나님께 택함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세우신 왕에게 나아가겠다는 것이죠. 지난 수요 기도의 시간대 말씀에도 하나님이 왕을 세우려거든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아 잘 기억해야 할 것이다. 너희 형제 중에 왕을 세우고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을 왕으로 세워야 한다. 사울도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이고 다윗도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이지만 여기서 결정적인 차이가 있죠. 사울은 하나님이 버리셨고 새로운 왕으로서 다윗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돕기 위한 사람들을 성령의 감동받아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끌림을 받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보내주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다윗이란 한 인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가 하나님께 택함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모든 힘과 능력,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맞습니다. 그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다윗을 도우러 온 용사들의 그 마음가짐을 우리가 또 살필 필요가 있죠. 성령의 그들의 감, 성령의 감동을 그들이 온전히 받아 누립니다. 성령의 감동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것은 그들 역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원한다는, 원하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실책이 있고 어떠한 좌절이 있고 어떠한 실망감이 있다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대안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희망과 소망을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답된 인생을 가르쳐 주시기에 그들 역시 하나님의 뜻을 쫓아 나아왔고 하나님의 사람과 함께 동역하기를 원했다는 겁니다. 이 지금 역대상 십이 장의 상황을 사무엘상 이십칠 장 말씀에서 똑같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다윗이 시글락으로 도피할 때 이 시글락이란 곳은 이 다윗의 가장 큰 적이었던 이방인 적이었던 블레셋 사람의 도시입니다. 그곳에 도망갈 때 다윗의 곁에 있던 사람들이 육백 명밖에 되지를 않았습니다. 그런데 역대상 십이 장을 살펴보면 그를 돕기 위해서 열두 지파의 모든 족속들이 조금씩 조금씩 힘을 빌어서 이렇게 다윗에게로 나올 때 그 수를 헤아려 보니 이렇습니다. 삼십만 명 가까이 됩니다. 삼십만 명 훌쩍 넘어서는 동역자들이 이 다윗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의 편이 되기 위해서 나아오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역대기 말씀, 포로기 이후에 사람들에게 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다시금 불러일으키게 하기 위해 기록된 말씀입니다. 나라를 잃었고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아무것도 없는 폐허더미 속에서 가장 위험하고 힘든 절망스러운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으켜 세우시는지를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오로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물심양면으로 도우십니다. 사람이 필요할 때 사람을 보내주십니다. 물질이 필요할 때 물질을 더해주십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할 때 이 두 가지 모든 것이 필요합니다. 그 두 가지 모두를 하나님께서 아낌없이 채워주시고 채워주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이야기가 있습니다. 다윗을 도울 이 용사들을 통해서 다윗이 왕으로 인정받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을 새롭게 완공을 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자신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다라는 사실을 선포하며 나아갈 때에 그 왕 되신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감싸 안으시고 붙드시고 돌보시는 그 소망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의 용사들처럼 우리의 심령 또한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을 따르고 쫓는 삶을 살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바라며 나아가는 길 결코 쉽지 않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는 천군만마를 얻는 동역자의 길이지만 사울의 입장에서는 반역 도당의 무리가 되는 것이죠. 삼십오만 명 이상이 되는 그 많은 사람들이 힘을 과시하면서 나아간다 할지라도 그들은 사울의 눈앞에서는 반역자의 입장에 불과하고 모든 동포로부터 멸시를 받고 하찮게 여겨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뒤에 계시는 하나님을 그들이 믿었기 때문에 소망을 꿈꿀 수 있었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다윗의 용사들이라는 이름으로 말미암아 성경 말씀에 기록까지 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따르는 자에게 승리가 주어지고 위로가 주어지고 은혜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다윗과 같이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 중요합니다. 또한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다윗의 용사들처럼 다윗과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르고 쫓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삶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께 인정을 받고 하나님이 공급하신 은혜와 평안을 날마다 누리며 나아가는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